치마를 입고, 아니, 치마 한번 다릴까? 음, 그거 그렇게 다네. 오늘 저의 브런치룩입니다.
나 손 씻었어요.
어, 알아.
어.
우리 중에 유일하게 손 씻었어.
유일하게 손 씻었어. 나 또 이런 거 옷을 중요하게 생각한다.
나도 중요하게 생각해.
어, 어. 왜 안 씻어? 근데 너는
오늘 이상하게 안 씻네? 이런 중요하게 생각한다면서 안 씻는다?
언행 일치가 안 되는데.
응.
<laughs>
중요하게 봐요.
아니야, 괜찮아.
갤러리는 지금 모든 작품들이 다 빠지고 저는 아트페어 나갈 준비 중이에요. 전시 준비 기간이라서 이런 글래스를 좀 붙여놔야지 전시가 계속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. 커피.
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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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치폴레 맞아?
맞아. 근데 이거는
여보가 한번 잘라줄래?
어, 아빠 이제 좀 됐어?
음.
미쳤는데?